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오늘 주제 소개를 맡은 관평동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에, 분별력의 영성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올바른 선택과 결단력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유익한 시간을 함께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영성이 있다면 저는 분별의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별력이 없는 사람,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고 또 쉽게 죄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분별력을 상실하는 가장 큰 이유를 들자면은 그 하나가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은 우리의 눈과 귀를 멀게 하죠. 그리고 양심까지도 마, 마비시켜버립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욕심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욕심 때문에 실패한 인생을 보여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 중에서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나오는 여로보암에 대하여 살펴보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정권에 대한 욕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불법으로 쟁취한 왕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함으로 돌이킬 수 없는 범죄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범죄의 내용을 보게 되면 그는 전혀 분별력 없는 악행을 행하는데요. 첫 번째, 백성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남유다로 돌아갈 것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금송아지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레위 지파에서 세우지 않고 보통 사람 중에서 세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섬기는 날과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정해서 분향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바로 욕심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불법으로 취한 왕권 때문에 불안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결국 분별력을 상실한 여로보암은 결국 큰 악행을 저지르는 실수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아, 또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솔로몬이 세상을 떠난 후에 그 다음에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솔로몬 당시 강제 노역에 동원되었던 일 때문에 지치고 힘들어하던 백성들이 왕에게 찾아와서 선처를 부탁합니다. 이때 르호보암은 대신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요. 어떻게 할 것을 정말 겸손하게 상의합니다. 자, 연세가 많으신 원로들은 백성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저들의 호소를 들어주어야 한다고 충언을 합니다. 반면에 르호보암과 함께 자란 젊은이들은 백성들을 더 혹독하게 다루어야 한다고 조언을 합니다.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말 그리고 함께 어렸을 때부터 자랐던 젊은이들의 말, 자, 이 말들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결단해야 하는 분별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때에 르호보암은 들어야 할 말은 듣지 않고 듣지 말아야 할 말을 듣고 선택을 합니다. 오히려 백성들을 더욱 혹독하게 다루게 되는 실수를 범하게 되죠. 자, 그 결과, 자, 르호보암의 선택과 결정은 엄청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첫째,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가서 북이스라엘을 세우는 국가 분열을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는 한 민족이 서로 죽고 죽이는 원수 관계가 되고 맙니다. 세 번째는 충심으로 섬길 경험이 많은 원로 신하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네 번째는 민족을 회복시켜 왕성한 나라를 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상실해버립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분명하고도 확실한 분별력을 통한 올바른 선택과 결단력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어떤 말들이 귀에 많이 들리십니까? 또 어떤 종류의 대화를 많이 하십니까? 말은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는 힘이 있습니다. 분별력의 지혜가 부족하면 듣지 말아야 할 것을 들리는 대로 듣고 행동하다가 낭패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뿐만 아니라 자녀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까지 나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혼탁한 이 시대에 필요한 영성, 곧 분별력 있는 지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바로 그런 그리스도인이시기를 기대합니다. 관평동 마라나타교회 박근식 목사였습니다.
네, 우리 관평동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님의 귀한 말씀 제가 들었습니다. 분별의 영성 참 저희 가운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히 선택과 결단력에 대해서 저희 가운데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패널 목사님들 함께 소개하고 이 주제에 대해서 저희가 더 추가적으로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비전성결교회 섬기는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평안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대전성지교회 심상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육회, 상계, 통쾌 학원복음화 협의를 섬기고 있는 민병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라나타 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세종베다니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참 오늘 좋은 주제 같아요. 어, 저희가 이야기할 거리도 많을 것 같고요. 그래서 선택과 결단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좀 말씀 나눌 때 우리 먼저는 우리 목사님들 뭐 살아오시면서 또 사역하시면서 여러 가지 선택들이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 선택들 중에서는 정말 잘했다 이런 선택도 있으시겠고, 야 그때 그 선택은 내가 조금 잘못했던 것 같아 이런 것도 계실 텐데 그냥 자유롭게 그런 선택과 관련된 우리 에피소드 하나씩 전해주시면 저희가 좀 재밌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백광현 목사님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예, 아, 제 개인적인 에피소드를 했으면 참 좋겠는데 <laughs> 저는 분별이라는 말씀 들으면서 제일 마음 아픈 게 지금 우리 이단에 빠져 있는
음,
음, 네, 네.
아, 우리 식구들, 아, 지금 기독교 인구를 아주 아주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 육백오십만까지 음.
네.
보더라고요. 그런데 이단 관련된 분이 백오십만에서 이백만이라는 소리를 지금 듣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이단에 빠지는 분들을 분석을 하니까 음. 아까 목사님 강의에도 욕심 때문에 분별이 없어진다라고 얘기하는데 십사만 사천 명이 차면 순교자의 영이 자기하고 붙어서
음, 음,
음.
제사장이 돼서 다스린다.
음,
아까 여로보암 얘기, 르호보암 얘기 했는데 그거 욕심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굉장한 욕심이거든요. 주로 누가 거기 빠지냐면 교회에서 어떤 직분이나 직급이나 이런 데 대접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소외되어 있다가 또 최근에 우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젊은이들이 이십, 삼십 대들이 거기 확확 밀려갑니다.
음.
왜냐하면 무슨 거기에서 진리를 발견했다가 아니라 그들의 개인적인 구원에 대한 욕심.
음,
아, 우리가 십사만 사천 명에 뽑히면 하늘에서 순교자의 영이 음.
음.
내려와서 제사장이 돼서 다스리는 거야.
음,
이런 것으로 계속 말씀을 몰아가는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순교한 사람만 칠천만 명이 넘습니다.
음,
예수 복음 때문에 목숨 바친 사람이 칠천만, 많이 보면 일억 명이 넘는데 어떻게 십사만 사천, 그것도 과천, 대전 이런 데 사는 사람, 지금 사는 사람 이모씨 모시는 그 사람들만 십사만 사천.
음, 음,
음.
그건 문선명이 때부터 박태선이 때부터 그 써먹던 그 숫자를 그렇게 쓰고 있는지
음.
음.
제발 제발 분별의 영이 다시 그들에게 들어가서 네. 분별력이 있는 성령님께서 제발 분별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음.
음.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요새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 후배 중에 선택이라는 애가 있어요.
네.
<laughs> 진짜로.
제 친구 중에도 선택이 있는데, 선택, 초이스.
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맨날 놀리거든요. 꼭 다른 사람들이 선택 잘못하면 가만히 있다가 그
음. 어, 어,
어.
후배가 선택 잘못하면 저희가 놀렸거든요.
어,
음.
아, 선택이 선택 잘해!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어, 어.
아, 근데 정말 선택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저희들의 인생 자체가
음, 맞아.
네.
선택의 연속이고, 어, 선택으로 우리의 인생이 구성된다고도 볼 수 있는데, 아, 너무 좋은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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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두 번째 우리 심상희 목사님 또 선택과 관련돼서 좋은 에피소드 하나 전해주세요.
예. 어, 저도 이단하고 싶었는데 먼저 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laughs> 예.
네.
다음부터는 제가 진행을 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여쭤보는 걸로.
네.
음.
아, 저는 그 여러분들이 어떻게 저 받아들이시는지 모르겠고, 예, 또, 어, 몇 달 전에 우리 백광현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얼마나 아내한테 맞으면 저런 말이 나오냐고. <laughs> 근데 저는 아내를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아,
어이,
예, 예.
이야.
네.
음.
어, 그리고 그 제가 이렇게, 어, 친구 복은 과거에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돌이켜보면, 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 속에서는 선생님들을 잘 만났고요.
아.
음,
음.
선생님들을 잘 만나니까 예, 시간이 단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돌아가지 않고 올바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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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해주는, 짚어주는 분들의 이야기를,
아, 네.
음,
네.
어, 제가 좀 순종적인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어.
예, 그래서 저분들이 이야기해 줄 때, 어, 나를 나쁘게 해드리, 하려고 하는 의도는 없다. 그 생각을 늘 마음에 갖고 갔더니, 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름길을 밟을 수 있는 길.
음.
음.
네.
어, 그래서 가족 예배 드릴 때 우리 어머니가 늘 기도했던 게 그거거든요. 정오의 빛과 같이 나타나게 하시고, 어, 지름길을 걸어가게 해달라.
음.
음.
그래서 어.
그래서 두 가지 다 응답을 받았습니다. 정오의 빛과 같이 나타나게 하시고 <laughs> 지름길.
아, 네.
늦게 출발을 했는데 이제 남들만큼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네. 어.
음,
어, 그 징검다리를 놔줄 수 있었던 좋은 선생님들을
음.
멘토들. 음.
네, 네, 네.
만났고 또 좋은 아내를 선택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네.
음.
예, 어, 예, 얼마나 맞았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이제 신 목사님이 이제 정오의 빛 같으면 저는 오전 열 시 삼십 분.
제가 저번 주에 깜짝 놀랐어요.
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그 이제 화면에 나오는데 <laughs> 남 목사님 땅에 나오는데 제가 하려고 이래. 아, 제가 아니구나.
아, 제가 너무 본받고 싶어가지고요. 네, 네, 네. 우리 민병호 목사님은 또 선택과 관련돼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으신가 궁금한데 사모님 얘기는 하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목사님 선택을 하셔갖고 제가 저걸 하려고 했는데
네. 아, 지금 계속
네.
다음에는 좀 진행의 묘를 좀 <laughs> 잘 살리셔서.
밀리시네. 그러니까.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음.
네.
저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목사님들을 만날 수 있도록 방송을 선택한 게 <laughs> 아니 뭐
아, 예.
네.
어, 저도 너무 이 방송을 통해서
출세하려면 저런 정치성 발언이 참 중요합니다.
방송을 통해서 우리 신 목사님, 남 목사님, 백, 저 박 목사님, 백 목사님, 또 우리 방송 관계자, 우리 피디님들, 또 지사님 만난 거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어, 음, 쉽지 않았는데 지금 돌아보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목회자가.
어.
음.
목회자의 길을 갈 수 있게끔 코너로 모신 하나님, 그 선택을 제가 순종한 것.
예. 음.
그때도 순종하면서 투덜투덜 됐거든요. 사실은 신대원 들어가면서도 아 내가 이거 왜 해야 되나, 난 할 이유도 모르고 어떻게 뭐 하다 보니까 선교단체 오래 하니까 신학하라는 것도 말도 안 되고
음.
음.
주변의 어른들이나 선배 목사님들 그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너 이 사역 오래 하려면 목사 돼야 돼. 그래서 아니 그런 식으로 목사가 되나?
음.
막 속으로 겉으로 막 못하고 어 그래서 알겠습니다 했는데 몰고 가시고 결국 제가 거기에 이제 순종을 한 게 아, 지금 제가 목회자의 길을 가게 되고 청년들을 십수년 동안 넘게 만날 수 있는 이 복, 이 또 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인도하신 거.
음.
저는 너무 지금 행복해요.
음, 음, 음.
솔직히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를 많이 대실 수 있겠지만 목사님들도 저는 청년들이랑 가까이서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 제가 어제도 어제도 이제는 어 청년들이랑 성경 공부를 열두 시까지, 밤 열두 시까지.
어.
음.
어허.
시작이 원래 늦어요.
음.
저희들이 한 여덟 시 좀 넘으면 모이는데 다섯 명 모였는데 한 마씩 삼 나눔 해라 그러면 뭐 회사 일부터 뭐 연구실 일부터 뭐 한 사람 삼십 분 이야기하니까.
음.
어.
근데 그 시간 외에는 그런 이야기 누구한테 하겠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그러니까 저한테 다 하고 우리 그 모임 멤버들 리더십한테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어 너무 행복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결정적 열두 시 십오 분에 저희 아내 전화가 옵니다. 언제 들어오냐고 <laughs> 가정을 어떻게 할 거냐고. 그래서 그런 걸 모두 이해해주는 우리 아내를 선택한 것도 <laughs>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결국 아내 얘기 하시네요.
아니, 저는 이거, 네, 네, 그쵸, 그쵸.
예.
아유, 네.
<laughs> 해야 됩니다. 해야, <laughs> 네,
기승전 사모님.
아, 네, 그렇게 되는 거죠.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아니, 저는 이제 목사님 표정 보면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 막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하시는 것 같냐면, 내가 민목사 선택한 거 기쁘다.
아유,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이건 제가 그냥 주관적인 감동이라
감사합니다. 참.
네.
뭐 어디 가서 뭐 확인받을 건 아닌데,
아,
음.
아, 정말 행복해하시는 그 표정을, 네,
어, 네. 어, 그, 전 정말 청년들만 나오면 진짜 이상하게 뭔가 불굴의 의지가 생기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참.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택, 또 우리의 선택이 다 옳았었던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아멘. 아멘. 아멘.
어떻게 우리 박 목사님은 또 선택과 관련해서 이제 이론적인 말씀 해주셨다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좋은 이야기거리가 있으신지.
예. 예. <laughs> 예, 예. 첫, 첫 번째로 우리 백 목사님께서 이단의 문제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사실 이 분별력의 영성을 이제 준비하면서 그것도 제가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이 시대에 너무나 분별력이 흐려져서 분별하지 못하고
음, 음, 음,
음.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많고, 지금 육백오십만이 기독교인이고 뭐 백오십만에서 이백만이 뭐 이단의 인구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이, 이 자료는 굉장히 충격적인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어 저는 그거 이단들도 문제지만 이제 우리가 지도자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여로보암 같은 어떤 그 부류의 사람들이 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예배, 예배를 인도하거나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서 목회해 가고 있을 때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배를 활용한다든지 또 뭐 하나님의
음.
음, 음,
뜻이라고 한다든지, 이거는 어떤 그 드러난 이단보다는, 이단은 아니지만 굉장한 어떤 도전적인 거죠.
음, 음,
예.
예, 그런 것이 우리 기독교 안에 편만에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실 것이다 하는 생각을 제가 가져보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단독자로 만났을 때 어떠한 모습을 보일 거냐.
음.
그래서 이 분별력이라는 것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분하는 능력이다.
음.
사전적 용어를 살펴보면. 그런데 정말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하고, 이건 분별력이 없는 사람의 행위잖아요.
네.
음.
근데 우리 주위에서 그런 것을 빈번하게 볼 수 있어요.
음.
맞습니다.
또 뭐 어떤 누구 특정인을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아, 이 교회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 이 시대에 흘러가고 있는 그 양태를 보면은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기고, 또 이단에 자꾸 들어가는 그 인원이 많아지는 것도 지금 기존 교회에서 이 여로보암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지금 지배하고 있는 그런 현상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 이 시대에는 꼭 분별력이 필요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실제적으로 네, 뭐 말씀해
네.
네.
주라는데,
그 어쩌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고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야 된다. 이제 그 말씀 해주신 거라고 제가 이해가 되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아, 나 좀 결정장애 있는 거 아니야?
네.
음.
아, 이런 생각을 할 만큼
음,
음.
제가 엄청 힘들어합니다.
아, 네.
음.
네.
음,
예, 그래가지고 뭐 기도를 너무 많이 하고 금식을 하고 생각을 하고 남들한테 조언을 구하고도 결단을 못하는
음,
음.
그런 일들을 제가 몇 차례 겪었어요.
네.
음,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장점은 있더라고요. 뭐냐면 아주 허튼 짓을 안 해요.
음.
네. 어, 어.
어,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결정을 하다 보니까, 물론 뭐 장고 끝에 악수 듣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진 않고 아무튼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서
신중해지신 거예요.
음.
이렇게 결단을 하더라고요.
어.
음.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고, 아, 우리 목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형태로 결단하시는지, 나름대로 어떤 뭐, 어, 기준이 있으신지,
음, 음,
음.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들로 좀 이야기를 풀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백 목사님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뭐 혹시 뭐 신 목사님 하실 얘기 먼저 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예. 그렇게 안 되기를 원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어, 지금 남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정확하게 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저도 충청도 사람인데 이 사람들 특징이 결정을 못합니다.
음. 음.
너무 우유부단하고 결단력이 없고.
음.
그런데 그게 장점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도 짧은 사역했지만 선교사 시절에는 두려운 게 없었습니다.
네.
하나님 일이니까 목숨 내놨으니까
예.
음.
막 저질렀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데 가서 모금을 참 잘합니다.
아.
근데 우리 교회 가서 우리 성도들한테 헌금해 이 소리를 못합니다. 뭘 합시다 이런 얘기를 또 우리 성도들이 가난한데 여기서 또 뭘 어떻게 하자고 그러지?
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제가 맡고 있는 거 아닌가.
아.
내 인본적인 마음으로
음.
음.
내 우유부단함 때문에
네, 네. 네.
음.
무언가를 저질러내지 못하고 이루어 나가지 못하는 모습을 그거 제 단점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한편으로는 아, 이제 뭘 큰 거를 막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수익을 내고 이게 이제 하나님 일이 아니니까 음. 저는 결단했습니다. 투쟁할 것인가 화평할 것인가에 있어서는 내가 무조건 화평의 길로 가야 되겠다.
아. 음.
네, 네, 네.
어, 성경에서 어, 이삭을 보니까 계속해서 그 우물 싸움에서 양보하고 떠나고 양보하고 떠나는데 결국은 이삭이 이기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아비멜렉이 비골하고 함께 찾아와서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음.
음.
계시더라. 우리 불가침 조약 맺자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화평의 길,
음.
음.
평안의 길, 내가 양보하는 길 택하고로 결정하니까 그다음부터 마음이 편해요.
음. 할렐루야.
네.
그래서 아주 행복합니다. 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신 목사님은 또 어떻게 결단하세요?
어, 지혜는 선악을 구분하는 거라고 알고 있고요. 어, 이 분별은 진위, 진짜 가짜를 구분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이단 가짜를 구분 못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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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선악과 같은 경우도 사실은 분별,
음.
네.
분별이니까 이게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음, 음.
그러니까 지혜와 분별은 그런 면에서 좀, 좀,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가 그 분별을 흐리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욕심을 말씀해 주셨지만 분노,
음.
음.
뇌물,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우상숭배. 그래서 이 그 솔로몬의 잘못뿐만 아니라 르호보암에게 있어서의 그런 우상숭배의 결과가 분별을 흐리게 했기 때문에 빚어진 엄청난 결과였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어, 우리 시대에는 정말 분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오늘 박 목사님 참 좋은 주제를 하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쌓아놨던 수많은 행복들이 잘못된 한 번의 선택으로 다 날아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예, 잘못된 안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났다든지
음.
네.
제비족을 만났다든지 이단을 만났다든지 그 뭐
네.
꽃뱀을 만났다.
꽃뱀을 만났다든지 얼마나 친절하겠어요.
네.
예, 그 얼마나 아내가 해주지 못하고 남편이 아내 해주지 못하는 그런 친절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가오겠고 얼마나 좋은 화술을 갖고 오겠어요. 근데 그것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귀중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평생 쌓아왔던 행복을 한순간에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주 오늘 주제가 탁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너무 감사한 말씀이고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설교 본문이 생각났어요.
네.
다윗이 막 잘 지내다가 너무 분노해서 나발 잡아 죽이겠다고
음.
음, 음,
음.
장정들 사백 명 끌고 가는데 아비가일이 거기를 막아서 가지고요.
음,
네. 네.
그 다윗의 분노한 마음을 하나님을 보게 하더라고요.
네.
예.
네.
아, 너무 귀하잖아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저희 삶 가운데 또 우리 시청자들의 삶 가운데 정말 아비가일 같은 분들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성령님께서 아비가일 사역 해주셨으면 좋겠다.
지혜예요. 음. 음.
음, 음.
아멘.
이제 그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음.
우리 민병헌 목사님.
네, 뭐 분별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제 어떤 중요한 진로를 놓고 이렇게 할 때는 쉽지는 않은데, 저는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신대원 갈 때도 그렇고 저희 아내를 만나서 결혼의 결정을 하는 과정 속에서 정말 청년들한테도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늘 하나님께 이제 구하죠.
음.
뭐 다 그렇게 하시겠지만 기도를 하는데, 그럼 이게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정말 힘들잖아요.
음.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쭉 해오면서 제가 그냥 터득한, 그러나 공감하실 것 같은데, 내가 기, 제가 기도한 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 가정을 이루는 게
음. 음.
음.
복된 일이잖아요.
아멘.
너무 심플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뻐요, 제가 결정 그 과정 속에.
음.
음, 음,
음.
그런데 저만 기쁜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
음.
음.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누군가들도 너무 기뻐해 주는 거예요.
음.
아.
나 신대원 가.
음.
와, 너무 좋다.
음.
이야.
만약 나 신대원 가. 너 같은 게 무슨 신대원 이렇게 하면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제 오랜 그냥 더 이렇게 연륜 있는 우리 목사님이시지만 제가 그냥 신앙생활에 터득한 건 기도한다.
음.
근데 기도하는 과정에 하나님 나의 기쁨을 주시고 이 기도 자체에 내가 선택한 것이 하나님 기쁘게 하시는 일이다. 이런 마음을 주시면 저는 그것을 보통 선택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청년들한테도 뭐 이 친구가 저의 아내인지 아내 될 사람인지 뭐 그런 거 많이 묻잖아요.
음, 음.
청년들이니까 청년 사역하니까.
음, 음.
근데 그때마다 저도 똑같은 대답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해도 된다. 그러나 네 마음의 중심에 이 한 여인으로 만족하신 기쁨과 즐거움과 주변의 그 동료들이나 부모님께 소개할 때 기뻐하는가를 한번 봐라.
음.
그럼 하나님께서 다 협력해서 너의 선택을 존중히 하실 거라는 생각한다.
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음.
아, 할렐루야.
너무 좀 이렇게 에프엠적인.
괜찮아요.
<laughs>
평소와 다르게 에프엠적이었어요.
예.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박 목사님께서 이 결단과 관련해서 또 역시나 소개해 주셨지만 그래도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고 오늘 방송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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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앙생활 하면서 이 분별력이 결여되면 정말 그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희미하게 모든 것을 이제 바라보게 되는데 정말 정말 명확하고 정확하게 우리가 하나님 믿고 따르기 위해서는 분별의 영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음.
하나님으로부터 분별의 영을 꼭 받으셔서 정말 이 여로보암이나 르호보암 같은 그런 전철을 밟지 않는 신앙의 승리자들, 이 시대의 영성을 깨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들으신 말씀 삶에 적용하시면서 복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구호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예.
야!
네, 오늘은 행복한 부부의 열 가지 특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과 병장.
병장 하사 천사.
근데 저희 아내는 아유 인간아.
음.
여보, 나는 당신이 한 삼 년 정도 귀여울 줄 알았는데 삼십 년 동안 귀엽고 좋다.
결혼하기 전에 신앙은 믿지 말라는 거예요.
아, 그걸 날 보고 얘기해요.
아니. <laughs> 아니 그.